이시한의 읽은척책방. 안녕하세요. 성신여대 겸임교수이자 지식편의점 시한책방의 주인 이시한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책은요, 반전소설의 대표적인 작품으로 뽑힙니다. 보통 반전소설은요, 전쟁의 참상을 묘사하거나 전쟁으로 인해 비극에 빠진 주인공의 생애를 보여줌으로써 전쟁의 부당함이나 부조리함을 알리는 식으로 서술이 되는데요. 오늘 소개해드린 작품은 전혀 그렇지가 않습니다. 전쟁 이야기를 하는데 와, 뭐 이렇게 가벼워도 되나 싶을 정도로 뭔가 좀 기존의 전쟁 소설과는 좀 다른 느낌이에요. 정확하게는 아이러니와 위트, 그 사이에 전쟁이 도사리고 있다는 표현이 맞을 것 같습니다. 아주 특별한 경험이 될 책이에요. 커트 보니것의 제5도살장입니다. 제5도살장은요, 장르로 보면 SF 소설이에요. 주인공인 빌리 필그림이 겪는 일이 시간여행인데다가 작품 속에서 외계인들도 나오거든요. 하지만 이게 진짜 SF적인 것이냐, 아니면 전쟁과 사고로 인한 주인공의 미친 심리 상태, 정말로 크레이지한 그 바로 진짜 미친 거죠. 이런 심리 상태를 묘사한 것이냐가 조금 애매합니다. 보기에 따라서는 주인공이 겪는 정신적인 어려움을 묘사하는 것으로 보이기도 하거든요. 그리고 주인공 외부의 사람들은 다들 주인공이 미쳤다고 말하기도 하고요. 줄거리를 정리해드리기가 좀 어려운 작품인데요. 설정이 조금 더 중요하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빌리 필그림이라는 인물이 겪은 드레스덴 폭격 사건을 다룬 작품이에요. 빌리는 검안사인데요. 시력을 검사한 다음에 안경을 맞춰주는 그런 사람 있죠. 검안사로서 성공해서 재산도 상당히 모은 사람입니다. 이 사람이 1968년에 비행기 사고를 당한 후에요. 자신이 외계인들인 트랄파마도어인들에게 납치를 당해 그들의 행성에 있는 동물원에 갇혔었다라는 주장을 하기 시작을 합니다. 트랄파마도어인들은요, 시간은 연속적으로 순서에 따라 살아가는 것이 아닌 과거, 현재, 미래의 시간을 한눈에 보면서 자신이 관심을 가진 시간대로 눈을 돌릴 수 있다는 것을 알고 있고요. 그것을 빌리에게도 가르쳐줍니다. 그래서 빌리는 자신 인생의 여러 가지 순간으로 시간여행을 하는 거죠. 그런데 그가 가는 과거의 시간에 주로 위치한 것이요, 제2차 세계대전의 드레스덴 폭격 때예요. 빌리는 전쟁포로로서 드레스덴 폭격을 현장에서 겪는데요. 빌리는 이때의 경험을 중심으로 트랄파마 도어인들에게 잡혀간 경험, 검안사로서의 현재, 비행기 사고의 경험 등 여러 가지 시간대로 시간여행을 계속하게 됩니다. 드레스덴 폭격은요, 2차 세계대전 막바지에 있었던 연합군의 폭격 공격인데요. 이 폭격으로 인해 독일 드레스덴에서는 공식적으로는 2, 3만 명에 이르는 사람이 사망했다고 합니다. 독일에서는 20만 명도 넘는다, 또 50만 명도 넘는다 이런 주장도 하고요. 적어도 10만 명은 된다라는 주장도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것은 이 사망자들의 많은 부분들이요, 민간인이라는 거예요.
사실 드레스덴은 군사 요충지도 아니고요. 폭격할 필요도 그다지 없었다고 하는데 영국이 런던에 폭격을 당한 것에 대한 복수로 작전을 감행했다는 분석이 좀 있죠. 작가인 커트 보니것은 바로 이 드레스덴 폭격에서 살아남은 사람이고요. 이 작품의 주인공 빌리 필그림은 역시 드레스덴의 생존자라고 나옵니다. 커트 보니것은요, 드레스덴 사건 이후에 이것을 소설로 만들 생각을 하다가 친구 부인에게 전쟁 영웅이 등장하는 그런 전쟁 소설은 만들지 않겠다라고 약속을 합니다. 그리고 나온 것이 바로 이게 전쟁에 대한 이야기인지조차 헷갈리는 제5도살장인 거예요. 하지만 이 제5도살장이 나올 때는 베트남 전쟁에 대한 반전운동이 한참일 때라서요. 이 소설은 그런 시대 분위기와 동조를 하며 반전소설의 대표 작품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소설 내용으로 보면요, 맥락 없이 시간과 장소가 왔다 갔다 하고요. 일반적인 주인공의 모습도 아니고 갑자기 소설에 나라는 작가 자신이 등장하기도 합니다. 말하자면 전통적인 소설 문법에서도 한참 벗어나 있어요. 그래서 이 소설은 포스트 모더니즘으로 분류가 됩니다. 계몽주의 시대로부터 이어져 오는 모더니즘적인 전통이 있죠. 인과 합리적 이성 이런 것들이 중심이 되는 건데요. 포스트 모더니즘은 그런 것들로부터의 탈피거든요. 인과가 꼭 이어지는 것도 아니에요. 원인 다음에 결과가 오는 것도 아니고요. 전통적인 문법을 파괴하고 있고 구성을 해체합니다. 그런 면에서 제5도살장은 포스트 모더니즘적 소설로 분류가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누군가 죽는다는 이야기가 나올 때마다 so it goes 라는 표현이 계속 나오는데요. 한국판에서는 뭐 그런 거지 정도로 번역이 되어 있습니다. 말하자면 중대장은 거기서 죽었다, 뭐 그런 거지, 이런 식으로요. 죽었다는 표현이 나오면 반드시 so it goes, 뭐 그런 거지가 반드시 붙어 있어요. 근데 이게 좀 심하게 자주 나와요. 무려 106번이나 나온다고 합니다. 책이 250여 페이지 정도 되는데 이 표현이 106번 나온다는 것은 이렇게 펼치면 두 페이지잖아요. 그럼 펼친 페이지에 반드시 한 번 정도는 이런 표현이 나온다라는 거거든요. 이 표현이요, 위트 있고 냉소적이고 그리고 시니컬하기도 해서 같은 표현이지만 다른 감정이 느껴진다라고 하시는 분도 계셨습니다. 그러니까 뭐 그런 거지. 어떤 때는 그게 상당히 체념적으로 느껴지다가도 어떤 때는 슬픈 감정이 느껴지고 또 어떤 때는 분노가 느껴지고 이런 식인 거죠. 그런데 사실 저는 이 표현이 좀 거슬려서요, 몰입에 방해가 되더라고요. 이런 낯설게 하기라는 효과를 통해서요, 끊임없이 이 소설을 전통적인 몰입이나 감정이입을 하지 못하게 방해를 하는 것 같아요. 자칫 전쟁 소설은 주인공이나 등장인물들에게 몰입되어서 조금 과하거나 잘못된 편견을 심어놓을 수 있는 여지가 있는데요. 이 소설은 포스트 모더니즘적인 소설의 형식을 통해서 끊임없이 객관적 위치로 독자를 떼어놓는 것 같습니다. 사실 포스트 모더니즘은 전통, 권위 같은 것들에 대한 도전이거든요. 여러분들이 잘 알고 있는 것이 포스트 모더니즘적 기법에서 패러디 같은 것이 있습니다.
잘 알려진 정전을 비트는 식으로 정전에 대한 다른 관점을 제시하는 겁니다. 그래서 제5도살장은요, 포스트 모더니즘적 형식을 통해 나라가 전쟁을 신화로 만드는 방식이나 전쟁 영웅이 영웅화되는 과정들에 대해 해체하고요, 파괴하는 것이 아닐까 합니다. 그래서 내용 역시 인과나 이성을 따라가기보다는 환상적인 느낌의 외계인이나 시간여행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는 거고요. 드레스덴 폭격 같은 아픈 전쟁의 이야기를 심각하지 않게 다루었지만요, 그럼으로 인해 더더욱 전쟁의 참상이 드러나는 아이러니한 소설이 바로 이 제5도살장이 아닐까 싶네요. 지금 보시는 사진이요, 폭격으로 폐허가 된 드레스덴 시내고요. 그것을 내려다보는 천사상을 찍은 건데요. 이것이 드레스덴 폭격 사진의 굉장히 유명한 이미지로 알려져 있습니다. 오늘 이 시간에 읽은 척 책방은 반전 소설로 유명하지만 기존의 전쟁을 다루는 소설들의 문법에서 벗어나 있는 커트 보니것의 제5도살장을 살펴보았습니다. 좋아요와 구독은 모더니즘적인 것입니다. 인과에 가까우니까 이성을 가지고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